마태복음 1장 1절로 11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마태복음의 시작 부분으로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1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또 개역 한글에서는 세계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먼저 오늘 본문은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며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먼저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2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다윗까지의 족보를 말씀해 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7절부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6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다윗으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까지의 족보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다윗으로 이어지고 또 다윗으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까지 이어지는 바로 족보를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특별히 예수님의 족보와 관련하여 이 족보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왜 기록되었는지 그 의미를 몇 가지 살펴보면서 그 말씀을 깨닫고 또 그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께 이렇게 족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흔히 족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뿌리 또는 그 사람의 근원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에게는 족보가 필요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라 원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시작도 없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께는 족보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와 같이 사람의 족보, 특별히 누가 누구를 낳고라고 해서 이렇게 태어나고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족보가 있다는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로 사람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해 줄 뿐만 아니라 바로 사람이 되셨고 사람으로 낳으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시며 참 사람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족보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아브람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사실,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모든 족보의 내용을 2절부터 설명해 주는 것처럼 예수님은 아브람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거해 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약에서 계속해서 약속하신 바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또 다윗에게도 그와 같이 약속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 하면 그것은 바로 메시아의 별칭인데요. 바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줄기차게 구약을 통해서 약속하신 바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그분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족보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마태복음의 신약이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다윗은 바로 구약 사람인데요. 바로 오늘 이 본문이 기록됨으로 말미암아 이 본문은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역할을 감당한다고 말할 수 있으며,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그것이 지금 성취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구약과 신약이 따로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연결이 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족보는 단순히 사람들의 이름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졌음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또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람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쓰임받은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그것을 정확히 알고 이 일을 행했는지 그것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기 위하여 바로 이런 족보 가운데서 이런 과정을 통해 태어나셔야 하고, 바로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들을 태어나게 하시고 또 그 족보를 이어가도록 이끄셨다는 사실과 바로 그 거룩한 뜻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과정 속에 이들이 쓰임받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족보에는 이렇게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중에는 특별히 여인들의 이름, 즉 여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 남자들이지만 3절을 보게 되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고 말하면서 계속 남자를 말하다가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을 언급하고 있고요. 또 5절을 보게 되면 살몬은 라합에게서라고 해서 라합이라는 이름이 기록되고 있고, 또 그 뒤에 보게 되면 보아스는 룻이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오벳을 낳았다고 말하므로 룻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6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고 말하므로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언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는 단순히 남자 이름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여자의 이름들, 특별히 그 부인이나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특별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사람들 가운데 라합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리고성의 기생으로서 가나안 여인이었고, 또 룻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오미의 며느리로서 모압 여인이었는데요. 바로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또한 더 나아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다말, 3절에 기록된 이 다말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앞에 있는 유다라고 하는 이 사람의 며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통해서 자녀를 낳은 경우라고 말할 수 있으며, 또 그 뒤에 보게 되면 우리아의 아내, 6절을 보게 되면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하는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인데요. 밧세바라고 말하지 않고 그 남편의 이름인 우리아를 언급하고 그 우리아의 아내였다는 말을 언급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간음과 살인을 행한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지금 예수님의 족보에 이런 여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여인들의 이름이 또 이방인이 언급되어 있고 또 불미스러운 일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 이런 내용들이 족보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유대인들이 꺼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유대인들은 남성의 이름을 기록하고 또 여인들이나 아이들은 이름을 기록하거나 또는 숫자에 세지도 않았었는데요. 이렇게 거룩한 족보에, 특별히 예수님의 족보에 이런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거나 또 이런 족보를 읽게 되면 거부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록하게 하시고 증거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런 이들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이 그 족보에 들어가도록 허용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며 또 이런 사람들을 용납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흔히 예수님의 족보라고 하면 거룩하고 훌륭한 사람들만 기록되어 있거나 또 그런 사람들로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사람들까지 언급되고 또 이런 사람들도 들어있다는 사실과 예수님의 족보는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화려하거나 훌륭해 보이지 않는 그런 족보처럼 보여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았다는 것은 정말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바로 이것은 우리와 같은 부패하고 어리석고 교만한 자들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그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 자녀가 되게 하시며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족보에 들어가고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도록 이끌기 위하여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바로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니고 또 이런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지 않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이 족보의 이름이 기록된 이 사람들을 보면 어떤 의미에서 부러움이 있고 또 이런 사람들이 이곳에 이름이 드러나고 또 자랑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이 되지만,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 또 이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일에 있어서 쓰임받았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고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지만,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더 궁극적으로는 이보다 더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우리의 이름이 족보가 아닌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그러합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바로 이 사람들은 초림의 예수님을 준비하고 그 오실 길을 예비하고 또 그 예수님이 오시는 과정 속에서 쓰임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의 예수님의 그 영광을 생각하고 바로 그 날을 예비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더 영광스럽고 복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서 구원을 받았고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부패하고 더럽고 추한 자들이지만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이렇게 영광스럽게 하시며 그 일에 쓰임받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바르게 그 일을 감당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태어나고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의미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그 거룩한 일에 쓰임받도록 이끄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며 주의 뜻을 따라 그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수고하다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며 그 영광에 거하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하사 진리의 말씀 복음이 담대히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특별히 오전에 또 낮 예배 시간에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올라 목사님에게 능력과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주의 말씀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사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하늘의 안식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사 정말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또 주의 복음의 영광을 온전히 깨닫고 확신하면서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